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생명의 삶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시고 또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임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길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의 어두운 영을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주님 조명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의 길이 되고 등불이 되는, 어, 그러한 말씀임을 저희들이 경험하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볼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제가 먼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고 칭찬하는 자는 지혜가 없습니다. 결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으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복음을 전하고자 고린도에 갔고 또 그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옳다 인정받는 사람은 주님이 칭찬하시는 사람입니다. 이 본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스펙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에 걸맞는 사람이 되고자 세상의 기준에 맞추고 그것을 내세워 대학에 들어가고 직장을 들어가고 직장에서 진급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을 현재 우리는 살고 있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 자신을 은근히 내세워야 하고 자신이 드러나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세상의 헛된 자랑이 아니라 오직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즉, 우리 그리스도인은 스스로를 높이기보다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드러내야 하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오늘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고린도 교회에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먼저 바울은 스스로를 자랑하는 거짓 사도들과 자신을 감히 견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의 거짓 사도들은 자화자찬을 일삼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를 칭찬하는 자들이었죠. 그들이 자랑하는 목적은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자신들의 권위 아래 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그들과 격이 다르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권위와 자랑을 스스로 세우려 한다면 우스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우스운 사람이 아닌 그들을 웃음 짓게 하는 사람 되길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의 기준으로 남을 비판하는 거짓 사도들과 자신의 태도를 명확히 구분합니다. 자신은 분수 이상으로 자랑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범위를 따라 자랑한다고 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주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자신의 분수, 즉 자신의 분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이것이 그의 한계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라 칭했으며 이방인의 사도로서 자신의 한계 또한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각자 정해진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인정하고 수용해야만 우리의 사명이 명확해지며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다른 사람이 수고한 일을 가로채고 터무니없는 자랑을 일삼는 위선을 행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거짓 사도들의 잘못을 고발합니다. 거짓 사도들은 마치 자신들이 복음의 불모지였던 고린도에 복음을 전파해 많은 사람을 구원으로 이끌고 고린도 교회를 세운 주역인 양 행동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분량을 지킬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자신의 분량에 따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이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죠. 이제 십칠 절에서 바울은 자랑하려거든 주 안에서 자랑해야 한다고 선언합니다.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것은 주님이 인정하시는 것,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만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고 자랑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나의 기준을 가지고 자신을 내세우며 자랑하려 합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곤 하죠. 하지만 아무리 모든 사람이 인정한다고 해도 그것이 주님 밖의 자랑이 된다면 무가치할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랑을 주님의 자랑에 일치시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참된 인정은 스스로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칭찬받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사도로 인정하시는 자는 자화자찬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자랑한 바울입니다. 주님이 사도로 인정하시는 자는 자화자찬을 늘어놓은 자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자랑한 바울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 인정받는 것입니다. 아무리 스스로를 높여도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높여도 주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반면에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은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면 그 수고는 고귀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올곧게 걸어갈 때 주님이 기뻐하시며 칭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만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것을 자랑하고 드러내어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은 헛되고 무익하며 교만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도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이 말씀에 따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자랑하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거짓을 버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와 함께함을 통해 참된 위로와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더원사랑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 안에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적용 질문 중에 나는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구하나요? 주님의 칭찬과 인정을 구하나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묵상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 자랑은 교만에서 비롯된 것으로 사탄의 계략에 자신을 내어주는 행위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시인하며 자기 자랑의 유혹을 거절할 때 참된 하나님의 사랑으로 증명됩니다. 신앙생활은 날마다 은혜와 자기 자랑이 싸우는 것입니다. 은혜가 이기면 성숙이, 자기 자랑이 이기면 교만이 이루어집니다. 성도는 자기 자랑의 결과가 넘어짐임을 기억하며 항상 겸손을 선택해야 합니다. 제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칭찬보다 저를 대단한 사람으로 추켜 세우는 사람들의 찬사를 갈구해왔던 저입니다. 세상의 평가를 의식하며 분수 이상으로 내 자신을 자랑하려는 제 내면의 교만함을 주님, 주님께서 고쳐주시옵소서. 사역과 삶의 모든 열매를 주님이 주신 은혜로 인정하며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만을 자랑하는 그러한 주님의 사람으로 겸손하게 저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